저것들 먹은 거 아니야? 다 적어놔야지. 와, 그동안 먹은 게 벌써 15만 원이 넘네, 이런.
오빠, 근데 왜 쫓겨난 건데?
말도 마라. 내 인생 완전 핵노답이다.
그럼 와이프한테 위자료 얼마나 줬는데?
둘 다 쫓겨났는데 무슨 위자료. 그딴 거 없어.
나도 조만간 회장님 한번 찾아뵈야 할 텐데.
돈 어땠어? 갖다 냈어?
주경민 도로 주고 왔어.
뭐? 정말? 아우!
나 유현주 봤어. 거기 계속 다니더라, 뻔뻔하게. 엄마 알고 있었지? 왜 얘기 안 했어?
아, 말해 뭐해. 밥줄까지 끊으려고? 그럼 동훈 어떡하라고?
아, 진짜.
아휴, 도로 원점이네. 아, 그래. 그렇게 소원이면 빵에 들어가지고 몸으로 때워라.
아유, 또 오셨네. 아유, 어떻게든 가게 그냥 손님보다 군식구가 더 많아.
돈을 안 주니까 그렇죠. 빨리 내놔요.
없다니까요. 아, 비키세요. 나 지금 배달 가야 돼요. 아이.
아이, 정말. 오빠.
어? 경수아, 왜 왔어?
용이야. 용이야, 잘했죠? 엄마 안 보고 싶었죠?
엄만 전데요.
왜 왔어?
수경이가 그 돈 주경민 도로 갖다 줘버렸어. 그래서 여기서라도 좀 받아내려고.
아이, 걔는 왜 그러냐? 겨우 받아들였구만.
왜?
얘 딸이 사고를 쳐가지고 벌금형 맞았는데 벌금 안 내면은 노역 가야 된대.
노역이요? 그거 별로 안 어려운데. 쇼핑백에 풀로 붙이거나 두부 만들거나 그런 거예요. 할만한데 돈을 뭐하러 내요, 아깝게.
아니, 뭐 하시는 분이시길래 그런 걸 다 아시고.
또 그러니까 얘가 그러니까 이제 얼마 전까지 이제 또
그냥 법조계 쪽에 좀 있었어요. 법무부 계통으로 따라 빠져먹었죠 뭐. <laughs> 아, 이 치킨 맛있다. 아, 용이 아빠. 아,
아,
치. 맛있지, 용이 아빠. 아. <laughs>
저 회장님, 저 드릴 말씀 있습니다.
응? 말해보라.
제가 김염순 씨를 좋아합니다.
그래?
아, 그런데 김염순 씨는 김정수의 고모라고 만나지 말자고 하는데 저 어떡할까요?
하고 사람이야. 괜찮지. 착하고 음식도 잘하고.
예, 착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제가 회장님을 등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이, 어떡할까요?
아, 어떡할까요? 어떡할까요? 하고 왜 자꾸 물어? 어?
아, 저 회장님, 그럼 저를 배신으로는 생각지 말아 주십시오. 저 그 여자 만나겠습니다.
아, 네가 알아서 해. 어? 내 자식 새끼도 아닌데 내가 뭘 어쩌겠어.
주말에 마케팅팀 MT 한번 다녀오세요. 1박 2일로 가족 동반으로요.
아, MT요?
구조조정하고 인수합병 되느라 팀끼리 단합대회 한번 간 적도 없잖아요. 한 명도 빠짐없이 데리고 가서 푹 쉬고 들어오세요. 답답하고 우울한 기분 털어버리게.
예, 다들 좋아하겠는데요. 감사합니다.
MT요? 어디로요?
강원도 펜션 1박 2일로.
와, 재밌겠지 말입니다. <laughs>
가족 동반 MT야. 가족 없는 사람들은 쌍쌍으로. 유과장, 애기 데리고 와. 나도 우리 집사람이랑 애기 데리고 갈 거니까. 유과장 빠지면 안 돼. 보니까 부회장님이 유과장이랑 우리 팀 특별히 생각해서 가라고 금일봉까지 챙겨주시는 것 같더라.
저 쌍쌍이면 누구 데리고 가도 돼요?
백 팀장? 응, 좋아, 불러. 고기 구울 사람 필요하니까.
난 누구랑 가지? 파트너 없는데.
여기 짝 없는 외기러기 있잖아.
아?
뭐야, 간식 먹자. 자, 그래. 어이구, 그 조금씩. 맛있어? 예. 예? 밑에요? 아유, 왜 오셨어요?
회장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염순 씨 만난다고요. 제 마음대로 하라고 하셨어요.
아, 그래도 안 돼요. 제가 무슨 염치로요. 죄송해요. 그만 들어가세요.
음,
저녁 같이 해.
알았어.
퇴근해요?
네, 퇴근하세요.
아니요, 회사 앞에서 누구 좀 만나기로 해서요.
아, 가시죠.
네.
네.
아, 캔데미야, 나야.
네.
집에는 안 들어올 거니? 계속 친정에 있을 거야?
저 이혼한다니까요.
너 왜 그래 진짜?
말씀드렸잖아요. 어머니 중국 안 가시니까 저도 이혼한다고요.
너 이럴래 정말? 아, 이혼해 애들 장난이야?
누가 애들 장난이래요? 회사 관둘 바에야 그 사람이랑 헤어지겠다고요.
너 정말 섭섭하다. 나한테 어떻게 이러니?
저야말로 어머니한테 섭섭해요. 아니 어쩜 그렇게 이기적이세요? 자식들 위해서 희생 한번 하시는 게 그렇게 어려우세요?
아, 그동안 난 너 위해서 희생 많이 했어. 아, 갈 데도 안 가고 니들이라고 살면서.
아니 그게 무슨 희생이에요? 저희가 어머니 모신 거죠. 어머니 빚도 갚아주고. 근데 이제 와서 나 몰라라 하시는 거죠?
알았다. 그만하자.
어휴, 참.
맛이 어때?
맛있다. <laughs>
왕년의 솜씨 한번 부려봤다.
왕년에도 뭐 그리 잘하진 못했잖아, 솔직히. 맞잖아. 글 쓴다고 매일 대충 해먹었지. 오히려 내가 더 많이 해준 것 같은데.
그랬다, 맞다. 다음엔 당신이 좀 해줘.
그래.
그 여자 아들 사진이 자꾸 머리에 맴돌아.
동우.
우리 유리 많이 닮았더라. 나이도 딱 우리 유리 또래고. 당신 그 애 보면서 무슨 생각했었어?
딴 얘기하자.
그 여자랑 우리 유리 다시 키우는 기분으로 살았어?
유리 생각 많이 나긴 했어. 그렇지만 유리는 아니지.
그 여자 부럽네. 아들도 있고. 나는 없는데.
남편을 잃었잖아.
아들에 대면 아무것도 아니지.
그만해, 밥 먹자.
당신 결혼했을 줄 몰랐어. 당신이 한 사람 그렇게 쉽게 맘 변한 사람일 줄 몰랐는데 4년이면 너무 짧다. 그 애 뺏어오고 싶다. 내가 키우게.
뭐?
아니다. 데려오면 이뻐할지 미워할지 나도 모르겠네. 그 의사놈 생각나서.
자, 동우야 얼른 타. 동우 안녕. <laughs> 동우 안녕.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
네. 자, 이제 안전벨트 매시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가요.
아, 나오니까 좋다.
우울증 환자들은 햇빛을 많이 쏘여야 돼. 알지?
그래, 많이 쏠래. 나도 이제 살고 싶어.
부회장님.
오셨습니까?
어서 와요. 제일 먼저 오셨네요.
아저씨!
동우야. <laughs> 잘 있었어?
네. 부회장님도 오셨네요.
제가 고기를 잘 굽거든요. 저도 껴도 되겠죠?
그럼요. 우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어.
나도.
동우도 먹을래?
네.
아.
맛있어요.
맛있어?
네.
더 먹을까?
네.
이짜.
동화.
아.
아.
대박.
대박.
잘 먹네. <laughs>
<laughs> 자, 유현주 씨도 하나 먹어봐요.
아, 제가 먹을게요.
안 되죠. 이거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는 거예요. 아. 아.
정말 맛있네요.
그래요? 아, 열심히 구운 보람이 있네요. <laughs>